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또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복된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04장입니다. 찬송 304장, 통일찬송가 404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나 공의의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4장입니다. 창세기 44장 14절부터 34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44장 14절부터 마지막 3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14절부터입니다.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그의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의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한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까? 두렵건대 제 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아멘. 네, 이 시간은 유다에 대해서 오늘 한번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유다는 오늘 어떤 사람일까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이 요셉은 이제 형제들과 두 번째 만나는 이야기로 전개가 됩니다. 앞에 보시면 이제 사건이 하나 있었죠. 바로 이제 그 사건은 요셉이 형제들을 시험하는 사건인데 그 은잔 그것을 잃어버렸다 하는 소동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잃어버린 물건은 이제 베냐민의 그 자루에서 이제 발견이 되었죠.
억울하게 누명을 쓴 형제들은 유다만 남겨두고 너희들은 마음 편하게 돌아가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돌아가라는 그 말을 듣고는 참 저는 답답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떻게 형제들을 하나를 버려두고 갈 수 있겠습니까? 형들은 이 요셉의 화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참 많이 애를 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유다가 이 요셉에게 진솔하게 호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베냐민을 위해서 중재 역할을 하는 이 유다의 모습은 지극히 겸손합니다. 또 아버지에 대한 효성도 되게 가득하고 또 자기 희생적인 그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유다의 진정한 말이 요셉에게는 아마 애절하게 들렸을 것입니다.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그는 헤브론을 떠나서 고향 소식을 듣지 못한 지가 벌써 어느덧 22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 긴 세월이 흘렀으니까 고향 소식에 대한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로 추억에 젖었을 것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유다는 야곱의 12아들 중에 넷째이죠. 이 유다 이름의 뜻은 찬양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찬양하다. 유다는 이 앞전에 애굽에 있는 이 베냐민을 지키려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는 요셉과 형제들을 중재하는 역할도 합니다. 요셉에게 호소할 때 보니까 사람이 참 진실한 모습도 보게 됩니다. 또 형제들의 책임감도 있는 그런 사람에게 또 감동을 주는 사람의 모습도 보여집니다. 그가 요셉에게 하는 이 호소, 이것은 정말로 감동적이지요. 진솔하게 애절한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아버지에게 효성이 극심한 자인 것입니다. 형제들 간의 책임을 지는 그 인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먹을 식량이 부족해서 애굽의 곡물을 구하기 위해서 왔다가 이 애굽을 떠나서 고향으로 가다가 불미스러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이제 형제들이 도둑으로 몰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향으로 가다가 다시 애굽으로 돌아오게 되었지요. 막내가 이제 도둑으로 몰려서 홀로 남게 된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상황을 놔둘 수는 없었습니다. 요셉의 말대로 베냐민만 두고 모두 돌아가게 되면은 그의 아버지는 슬퍼할 것이 뻔히 보이기에 도저히 그렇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버지에게 베냐민은 어떤 아들이었습니까? 아마 더 특별한 아들이었을 것입니다. 베냐민은 아버지가 그렇게 사랑하고 아끼던 요셉을 잃고 난 뒤에 귀하게 사랑하며 아끼던 그 아들의 빈자리를 또 채워주던 그런 아들이기도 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베냐민을 자신들의 목숨 그 이상으로 여기는 동생이었습니다. 그런 동생을 아무도 없는 그 외국의 이방의 나라에 혼자 남겨두고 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형제들 중에 유다가 대표로 베냐민을 풀어주든지 아니면은 저를 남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런 유다의 말이 참 형제를 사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복 동생을 사랑하고 아버지를 생각하는 유다의 마음, 얼마나 감동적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의 감동적인 호소, 그것은 요셉의 마음을 움직이게 됩니다. 결국은 형들의 시험을 그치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야곱의 가족을 만나는 기쁨이 되기도 하죠. 유다는 자신의 평생을 희생하면서까지 동생 베냐민의 행복을 위해서 중재를 나선 이 모습이 누구를 닮지는 않으셨습니까? 바로 인류를 위해서 몸을 던진 우리 예수님의 예표가 되게 됩니다. 인류를 죄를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아끼지 않으시고 전체를 내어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중보적 사역의 예표가 되게 됩니다. 유다도 다른 형제들과 마찬가지로 참 허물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원래 젊은 시절 형제들과 함께 마음을 같이 해서 요셉을 상인들에게 팔아넘기는 공범이었습니다. 그 후에는 술을 먹고 다말과 동침하여서 자녀를 얻었죠. 그랬던 사람이 오늘 보니까 완전히 사람이 달라졌죠. 겸손해졌고 거룩한 사람으로 또 어려움에 처한 형제들을 위해서 또 사랑하고 또 자신의 생명보다도 더 귀하게 여길 줄 알고 자기를 희생할 줄도 알고 아버지를 대하는 것을 볼 때 효성도 극진하고 유다의 그런 희생으로 인해서 결국은 요셉과 야곱의 가정들은 22년 만에 극적인 상봉을 하게 됩니다. 용서와 화합을 이루게 됩니다. 유다가 자기를 희생하고 자기를 부인했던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여기서 자기 부인과 자기 희생이 참 중요하고 큰 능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모습이셨습니다.
인류를 위해서 단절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자신을 던져버리시고 하나님과 동등하시지만은 자신을 낮추시어 심지어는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인간과 하나님의 사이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이 새벽에 우리 본문 30절, 31절을 한번 다시 말씀을 깊이 한번 보고자 합니다. 30절, 31절 한번 눈으로 한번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0절, 31절입니다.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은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그랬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버지의 위대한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있다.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 아이가 함께 가지 않으면 아버지는 어땠을까요? 아버지가 아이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그랬습니다. 야곱이 베냐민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랑보다도 더 귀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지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이면서까지 저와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다시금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이 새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모습은, 아버지를 향한 우리의 믿음의 모습은 지금보다는 더 달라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봅니다. 우리를 향한 아끼지 않는 그 사랑을 다시금 생각하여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늘 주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겠다는 고백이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모든 것 주님을 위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여러 가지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 기도 제목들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고로 아픔을 당한 분들의 위로와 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임하기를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다시금 이제 회복되어가는 그 시점에 하나님 은혜가 풍성히 내려져서 회복이 되어갈 수 있도록, 또 원래 마무리가 잘 되어서 교회의 회복과 또 은혜와 사역이 함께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선교지를 위해서 이웃과 또 전쟁에 그칠 수 있도록, 또 교회 학교를 회복을 위해서, 또 교회 안에 특별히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암투병을 하고 계신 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우리 한번 주님 한번 찾고 기도하시겠습니다.